짠짠! 네, 아틀리에지 포토메리입니다. 십일 분 동안 지난번 동영상에서 이 수저받침을 갈굼갈굼 쓱싹쓱싹 했지요. 네. 자, 제가 하고 싶었던 것은 이거예요. 이건 뭐에 쓰는 물건입니까? 네, 우선은 이 많은 수저받침을 살짝 옆에 내려놓고요. 짠짠! 이것이 무엇일까요? 네, 뭔가, 네, 구멍이 나 있으면서 뭔가 올려놓을 수 있는 오목함이 있으면서, 네, 그래요. 그냥 제 작품이죠. 자, 요 안에 쏙 들어갑니다. 또 뭘 꽂을까요? 그 지금 피어있는 나무 중에서 잔꽃이 막 피어있는 게 있어요. 네, 저 그 나무를 제리 셰프한테 좀 심어볼까? 라고 말을 했지만 제리 셰프가 음, 한철밖에 진짜 잔잔한 꽃밖에 못 본다고 아, 안 심어준다고 했는데요. 조팝나무라고 있어요. 조팝나무. 욕 아니고요. 혹시나 그렇게 들으실까봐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갖고 올게요. 짠짠! 우와, 거의 많은 시간을 기다리셨어요. 이 아이가 조팝나무예요. 너무너무너무 잔꽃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네, 좀 확대, 가까이. 네. 음, 클로즈업이 안 된다고요? 죄송합니다. 그리하여 저희 아파트 예, 단지에 있는 <laughs> 꽃을, 꽃나무의 꽃을 꺾었죠. 요 잔가지 보이시나요? 여기. 네, 꽃을 사도 많은 돈이 들어가죠. 아틀리에지도 꾸준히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해하셨죠? 이겁니다. 네, 이 가지만큼 꽂지 않아도 네, 딱 요 정도? 네, 딱 요만큼만 끊어서 여기다가 꽂는 거예요. 꽂고 물을 좀 주고 식탁이나 데스크 위나 요렇게 참 운치 있게 네, 보고 싶어서 만들었던 거예요. 언제 만들었냐고요? 네, 작년 겨울. 네, 작년 겨울. 재작년 겨울인가요? <laughs> 만든 지 꽤 됐어요. 자, 아, 그리고 향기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약간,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향기긴 향기인데, 음, 새 신발 깔창 냄새? <laughs> 그런 거랑 좀 비슷하기도 해요. 네. 그게 무슨 향기냐고요? 음, 향이 없는 것도 있으니까 향기라고 해야죠. 네. 자, 우리 메인 자리를 버터플라이에서 조팝으로, 네, 조팝나무 꽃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꽃 보면서 해야지. 그리하여 이제 얘도 갈구고 얘도 갈구고, 네, 열심히 갈구도록 하겠습니다. 괴롭힌다 이게 아니고요. 연마한다. 그쵸? 좋은 표현이 있었네요. 네. 일단 요 아이 끝에 지금 중심은 잡혀 있는 상태고요. 살살살 살살살 뭐 하는 겁니까? 네, 혹시나 마찬가지죠. 지난번 비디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식탁이나 뭐 유리, 장신, 장신구를 올려놓는 뭐 소중한 앤틱함? 고제 가구? 뭐 그런 데 올라갈 수 있는 아이니까 끝부분은 살짝 마물마물, 네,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주문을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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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곳을 다 잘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네, 포터메리 거잖아요. 네, 저는 그냥 뭐 끓기지 않는 선만, 어차피 많은 작품을 해보고 싶고 만들어야 하고 하니까. 상업성이 있습니까? 없겠죠 라고 저는 답을 드릴게요. 이유는 네, 차이나 네, 분들이 이길 수가 없어요. 다이소에 가면 어찌 시즌마다 그렇게 예쁜 거를 내놓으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